안녕하세요. 집은여기 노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현장은 안산 와동에 위치해 있는 학군이 좋은 현장으로 교통 입지도 트리플 역세권으로 선부역, 달미역, 고잔역이 인근에 위치해 있고 대형마트, 병원, 은행 등 도보권에 위치해 생활 인프라가 매우 잘 형성되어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밝은 베이지 톤으로 따뜻하고 안정감 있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붙박이장, 실링팬, 팬트리는 기본 옵션, 3룸, 4룸, 2룸, 3룸 복층으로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로 이루어지는 공간은 화사한 조명과 넓은 창으로 개방감을 주었고요. 편리한 동선으로 이루어진 주방은 대형 냉장고와 넉넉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주방 옆 기역자 다용도실도 널찍하고 쓸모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방은 네모 반듯하게 충분히 넓고 작은 방들도 사이즈가 좋아서 가구 배치하기도 좋네요. 교통, 학군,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가까운 최적의 입지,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까지 완벽히 갖춘 집입니다. 낮은 입주금에 소득 증빙이 어려우시다면 상담 가능하니 꼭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